엄청 빠삭빠삭하고, 딱 봐도 엄청 좋은 기름 쓴것 같은 느낌이야. 그리고 엄청 뜨거워요. 그래서 너무 맛있어. 음, 색깔이, 소리도 미쳤는데, 색깔도 미쳤고, 그리고 뜨거워. 어, 오래 쓴 기름이 아니에요, 이거. 음 그래서 이거 얼마냐고? 14,900원 미쳤지 않아? 요새 BBQ 얼마입니까? 요새 BBQ 한 마리 얼마 하지? 한번 볼까? BBQ 얼마 니냐